인천시는 이십사일 인천시청에서 제사 회 인천광역시 공예명장으로 선정된 섬유 분야 이종애 씨에게 제오 호 공예명장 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인천시는 이천십 년 공예산업 발전과 공예인의 사기 진작을 위해 인천광역시 공예명장 선정 및 운영에 관한 조례를 제정한 후 이전까지 네 명의 공예명장을 선정하였고 올해 다섯 번째 공예명장을 선정하게 됐는데요. 올해 공예명장은 지난 팔월 시행계획 공고 후 각 군구에서 추천된 여섯 명의 공예명장 신청인들의 접수를 받아 대한민국 명장 및 교수 등 전문가 열한 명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들의 일 차 서면평가, 이 차 현장평가 및 삼 차 면접을 거쳐 최종 한 명의 공예명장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이종애 명장은 동양자수가 구식이라는 편견을 깨기 위해 학교와 문화센터 등에서 재능기부를 통해 잊혀져가는 전통자수공예의 명맥을 유지하고 전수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임경택 산업진흥과장은 인천시 공예산업의 발전과 이에 종사하는 공예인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전통공예기술의 계승 발전에 기여하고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예기술이 우수한 공예인을 적극 발굴해 공예명장을 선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인터넷방송 한수림입니다.